자, 이십이 년 수특 수, 수학 이 <laughs> 어, 부정적분과 정적분 단원 시작하기 왜 이렇게 버벅대지, 처음부터. <laughs> 자, 유제 일 번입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가 뭔지 나왔고 지금 이 문제는 에프프라임을 가지고 적분을 해서 에프엑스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 영을 넣어서 에프영을 만들어라는 순서겠지. 에프프라임엑스는 이렇게 곱하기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전개해 주셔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라고 놓고 적분하는 거 까먹지 않았죠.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에이엑스의 제곱이다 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는 a 놔두고 x를 차수 하나 올려서 삼 승하면서 삼이 역수돼서 앞으로 떨어져 내리는 거지. 그래서 삼분의 일 에이엑스 세제곱에다 적분상수 c를 붙여주죠. 부정적분일 때는 반드시 c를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삼 엑스의 제곱이다 라고 하면 삼 놔두고 x 세제곱 되고 그 위에 있는 지수의 역수를 곱해주시고 그 다음 플러스 사 엑스 x제곱에 이분의 일 붙이고 사 붙이시고 플러스 c 들어가시면 되겠죠? 얘가 바로 에프엑스가 될 테니까 여기에 영 넣은 게 마이너스 일이다. c가 얼마인지 나오겠죠. 자, 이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와 그랬는데 이차 함수다라는 사실이 정확하게 저, 나와 있을 때는 항상 주의 깊게 보시고 다항함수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아래와 같이 만족된다고 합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적분과 미분은 역연산 관계이기 때문에 미분 한번 적분 한번 하시면 그대로 지워버리면 되지만 누가 나중이냐? 이 안에 있는 게 먼저지 지금은 integral이 먼저인 거고 그걸 미분했지. integral을 하면서 c가 생겼다. 다시 미분을 하면서 c가 사라질 거니까 얘의 결과는 c가 없이 그대로 지워버리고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하지만 만약에 순서가 바뀌어서 이렇게 를 integral 했어 라고 하면 지금은 미분이 먼저죠. 미분이 먼저였어 했는데 나중에 적분이 돼. 그러면 적분이 나중에 되면서 c가 생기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적분이 나중인 상태에서는 그대로 지우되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의 적분상수 c가 밖으로 나와 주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고 기억하세요. 어쨌든 현재는 그래서 어 그대로 지우면서 미분이 나중인 거니까 그대로 c 안 붙여서 나오면 된다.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엑스다. 그걸 연립을 해줄 건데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엑스다 하나 써놨고 이차 함수니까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놨습니다. 그러면 그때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엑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것도 알 수 있겠죠.
자, 여기서도 지엑스가 있는데 이 지엑스는 f prime x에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죠. 인데 여기서도 지엑스가 있죠. 즉 여기서도 지엑스가 있죠. 여기서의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란 말이야. 이게 둘이 서로 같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f prime x 마이너스 x제곱이다 라고 써놓을 수 있겠고, 여기 에프엑스에 진짜 집어넣고 여기 f prime x에 진짜 집어넣는 거죠. 좌변 우변이 같아야 되니까 진짜 다 대입했습니다. x제곱의 계수는 이거 에이엑스제곱인데 이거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이다. 즉 a는 일일 수밖에 없겠고, 여기 x의 계수는 이에이죠. 여기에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x니까 이게 이에이엑스, 즉 얘가 이에이가 된다. 아까 a 구했으니까 b를 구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c가 b입니다. 라고 놓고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나올 거고 지엑스는 그 에프엑스를 넘겨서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가 지엑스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를 구했으면 집어넣어서 지엑스를 구할 수 있겠죠? 그거 두 개 구해놓은 게 바로 얘예요. 그거 두 개 일 넣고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넘어갈게요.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 모양이 있는데 요 모양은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일단 아래 끝이 어떤 상수라면 그리고 위에는 미지수다 라면 x에 뭐를 넣어도 상관없다는 거잖아. 그렇다고 해서 이상한 거 삼분의 칠 같은 거 넣지 마시고 아래가 일이면 위에도 일을 넣고 integral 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하면 우리는 아, 이거 넓인데 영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a 값이 벌써 나오겠네. 그거 먼저 하는 거야. 항상 아래 끝과 똑같은 x 값을 위 끝에다 넣는다. 먼저. 그 다음 미분을 합니다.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야. 자, 기억해 주셔야 돼요. 지금 이거. 우리 옛날에 많이 했어. 자, 요 기전이 어떻게 되냐면 요 녀석은 안에 있는 에프티를 적분해서 대문자로 만들자. x 넣고 일 넣고 빼란 얘기잖아. 그래서 요것만 봤을 때 우리는 아, 얘가 대문자 f, x 넣고 그다음 일 넣고 뺀 거야. 를 다시 미분해 주세요 온 거니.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미분해. 에프 일이라는 건 뭐냐? 일을 넣어서 나오는 어떤 상수인 거야. 이 상수를 전체적으로 다시 미분하라고 하는데 얘 미분하면 뭐 되니? 지워지죠. 그리고 이 대문자 에프엑스는 뭐가 돼? 다시 소문자로 미분이 되겠지. 그러면 그 계산의 결과는 뭐가 되겠니? 아, 그냥 다시 에프엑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계산을 열심히 해놓으면 에프엑스가 된다는 거야. 자, integral 일부터 x까지를 미분해 x에 대해서 하면 얘가 그대로 나옵니다. 안에 있는 게 그대로 나오는데 문자만 t가 아니라 x로 바꿔서 얘 에프엑스군요 라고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상황에서 요거를 그러면 양변을 같이 미분하는 거야? 한쪽만 하는 거 아니고 얘도 미분하는 거다 지금. 면 얘가 뭐로 나온다고라고라? 에프엑스로 나온다는 거죠. 그냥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는 그럼 우변에 그냥 냅두는 게 아니죠. 미분해야지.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아까 a 구했을 테니까 집어 넣으시면 에프에이 요것도 a죠. 그러니까 아까 구한 a 마이너스 일, 즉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사 번 문제 볼게요. 일단 삼 번에서는 다시 한번 보면 여기에 일을 한번 넣으라고 그랬어. 왜냐하면 얘가 미지수 a가 있기 때문이야. 걔를 구해야 되니까. 근데 사 번 문제 보시면 아, 여기 이네? 이를 넣고 싶지? 넣어도 돼. 근데 넣어봤, 아, 지금 필요하구나. 이것도. <laughs> 아, 넣어야겠네. <laughs> 자, 자, 이거 integral 아래가 이니까 위에도 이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를 넣으시면 이 에프 이는 얘는 영 되니까 지우고 요거 얼마인지 나오겠죠. 이 넣으면 이의 사승에 마이너스 어쩌고 하면 십육이 나온대요. 그리고 그 다음 우리가 해줘야 되는 일, 아까 뭐 했어? 첫 번째 x에다 일 넣는다. 두 번째 미분한다. 마찬가지야. x에다 이 넣었으니까 이번에 미분할 건데 요게 곱의 미분이죠. 곱의 미분 뭐야? 미그금이죠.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미분 해주면 미분 일이죠. 그대로 에프엑스 더하기 그대로 x 에프 프라임 x는 자, 요거 미분하면 뭐 된다고? 아래 이는 버리고 에프엑스로 나오는 거야. 에프엑스에 미분한 거 적어줬죠. 어, 여기도 에프엑스, 여기도 에프엑스 지우시고 양변을 x로 나누시면 에프 프라임 x가 뭔지 나오겠지? 하지만 난 에프 프라임이 아니라 f가 필요하니까 적분할게요. 적분하면 적분상수가 붙죠. 이 적분상수를 처리하기 위해서 아까 에프 이는 십육입니다가 필요합니다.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시면 에프 이는 어쩌군데 는 십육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c의 값을 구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영이라고 나오네요. 에프 삼은 얼마인지 구할 수 있겠죠. 깜짝이야. <laughs> 뒤로 넘어가자. <laughs> 자, 오 번입니다. 자, 이거 계산 그냥 단순 연산이니까 우리 이게 일부터 삼까지인데 얘는 삼부터 일까지니까 아래 끝 윗끝을 맞춰주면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일부터 삼까지 하면서 어떻게 돼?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기억나죠? 위아래 바꾸면서 부호 반대로 바꾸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구랑 삼은 이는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면 되잖아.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일부터 삼까지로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구 들어가시고 여기 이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네 둘을 하나로 어떻게 합쳐서 계산하시면 되죠. 합쳤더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나온대요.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자, 요 안에 있는 걸 적분한 다음에 삼 넣고 일 넣고 뺄 거죠. 안에 있는 거 적분하면 삼의 x의 세제곱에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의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하다 보면 이제 금세 해서 여기 일 넣고 삼 넣고. 빠른 방법이 뭐였어? 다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여기에다가 먼저 삼 넣고 일 넣고 먼저 빼라 그랬죠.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하고 마이너스 이에 여기다가 이제 삼 넣고 일 넣고 빼는 거야. 삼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오케이? 자, 요거 계산하시는 거 빠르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그 연속인 함수라는 얘기 먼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연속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 a가 있으니까 처리를 해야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거랑 서로 어때? 같아야겠지. 마이너스 일에서만 불연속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이 서로 같아요로 해서 a 값을 벌써 구해주시고, 아니 그래프 자체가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잘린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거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얘 따라 얘가 에프엑스. 다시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는 얘 따라 얘가 에프엑스 겠지? 각각 따로따로 적분한 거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는 위에 있는 거 integral 하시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 삼에서 시작해서 이까지는 가야 되는 거니까 아래 있는 거 해서 따로따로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뭐, 뭐 어려운 게 별로. 자, 요거 우리 자, 우함수, 기함수 잘 기억나죠? 우리 삼 차식처럼 홀수차수, 홀수차수인 거, 원점 대칭인 거. 에프엑스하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의 부호가 반대인 거지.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에프엑스가 같지 않고 부호가 반대야. 그렇다면 얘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했다면 이거의 정적분은 음수인데 이거의 정적분은 양수라서 아, 도합이 빵이 되는구나 를 알 수 있겠죠.
자, 짝수입니다. Y축 대칭이죠. 그림으로 보면 약간 이 차식 같은, 사 차식 같은 x를 넣었을 때의 y값하고 마이너스 x 넣었을 때 y값하고 똑같으니까 f 마이너스 x하고 에프엑스가 서로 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이것도 f? g라고 그럴까? 그냥 하자. 에프엑스라고. 에프엑스 디엑스를 했을 때 그냥 계산해도 사실 나오긴 하겠지만 무조건 영부터 일까지로 바꿔서 두 배의 에프엑스 디엑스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 기억나시죠? 자, 그거 하시, 확인하시면서 얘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면 어, 벌써 이게 짝수차수인지 홀수차수인지 생각해서 홀수차수면 어차피 영 되니까 버리면 된다는 거지. 근데 이 제곱이 있으면 에프엑스 진짜, 진짜 제곱해버려. 이렇게 나왔어. 제곱한 거이. 그걸 집어넣네. 하여튼 얘 x 세제곱이면 얘는 무조건 영 되니까 무조건 버리시면 되겠죠. 그럼 남은 짝수들은 영부터 이까지에 두 배 해주면 된다는 거지. 그걸 계산하면 팔 에이 제곱이 나온대. 그냥 하시면 되겠죠. 그럼 진짜 이거 제곱하면 양변 이로 나누면 사 에이 제곱이 될 테니까, 아니 제곱이 된다. integral 하시면, 적분 증말 하시면 계산 결과가 사 에이 제곱이에요. 로 하시면 에이 제곱이 나오고요. 구하는 게 십 에이 제곱이기 때문에 그 십 에이 제곱만 확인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팔 번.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잘 보시고 어? 마이너스가 튀어나왔네? 이거 다 홀수차수란 얘긴데 원점 대칭이네. 이것도 같이 생각할게. 주어진 게 홀수차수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런 거지. 그럼 미분해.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 그럼 미분한 거는 뭐가 되겠니? 짝수차수가 되겠지. 한 차수씩 낮아지는 거니까 당연한 얘기인 거야. 어떻게 보면. 주어진 게 원점 대칭 홀수차수면 그걸 미분한 건 짝수차수 드릴 거야. 당연히. 자, 삼차 함수라고 처음부터 주어졌기 때문에 그 삼차 함수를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이 차하고 상수항이 없는 홀수차수로 이루어진 에프엑스라고 놓고 그 미분의 값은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짝수차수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에프엑스 자체가 이미 홀수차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계산하면 그냥 지우시면 되죠. 그럼 주어진 거는 얘가 짝수차수라는 걸 또 알고 있기 때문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 프라임 x에 두 배를 했어. 그게 십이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라는 건 영부터 일까지의 두 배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얘기했지. 그럼 진짜 계산하시는 거죠, 이제 뭐. 이게 하면 육 되는 거니까 요거 F prime 갖다가 집어넣어서 진짜 계산해주면 육이에요. 어, A랑 B랑 미지수가 두 개 나오네. 그래서 얘가 하나 더 있겠죠. 여기다 진짜 일 넣으면 십사 나온대. 그것까지 해서 그럼 요식이랑 요식이랑 연립해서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네, 일단 여기까지.